안녕하십니까. 김주연입니다. 동두천시는 지난 이십일일 시청 상황실에서 위기가구 긴급지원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차 긴급지원 심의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. 긴급지원 심의위원회는 복지 위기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긴급지원 서비스 제공의 적정성 및 지원 연장을 심의하고 행정을 통해 제도권 밖 복지 틈새 계층을 보호하고자 설치된 심의기구입니다. 이날은 긴급지원 심의위원장과 위원 아홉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가구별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신속하게 우선 지급한 긴급생계비, 긴급의료비의 적정성 여부와 연장 지원 결정 등 총 육십 건에 대해 심의 및 의결을 했습니다. 박형덕 시장은 생활고로 힘겨운 상황에 놓인 시민들이 긴급지원을 통해 위기 상황이 해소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도움이 필요한 취약계층을 선제적으로 발굴 지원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